자, 그러면 일단 이미지 tracking을 위한 씬을 하나 새로 만들어 줄게요. 기존에 만들어 놨던 Hello 에이알 Foundation을 duplicate 해주시고요. 이름을 이미지 tracking이라고 지을게요. 아, 이미지 tracking 실습을 여러 가지 할 거라서 이미지 tracking object로 지어줄게요. 첫 번째로 할 실습은 이미지 tracking을 해서 tracking된 이미지 위에 하나의 쓰리디 object를 위에 올리는 그런 실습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이미지 tracking을 하기 위해서는 에이알 Session Origin에서 component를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여기다 이미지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에이알 Tracked Image Manager가 떠요. 이 매니저를 추가를 해주셔야 되고요. 이 에이알 Tracked Image Manager가 특정 이미지를 인식을 하고 인식된 이미지 위에 쓰리디 object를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component입니다. 이 에이알 Tracked Image Manager에는 세 가지 파라미터가 존재하는데요. 일단 엑스알 Reference Image Library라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뭐 인식될 이미지가 몇 개인지 선택하는 부분, 그리고 Tracked Image Prefab, 어떤 이미지가 인식이 되었을 때 그 위에 어떤 게임 object를 올릴 건지 그거를 배치를 해주는 파라미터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일단 에셋의 prefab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주고요. 여기 안에서 엑스알 Reference Image Library prefab을 만들어 볼게요. 우클릭을 하시고요. Create를 누르고 엑스알 부분을 보시면 Reference Object Library와 Reference Image Library가 있어요. 여기에서 저희는 오늘 이미지 tracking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Reference Image Library를 클릭해 줄게요. 아까 보셨던 Reference Object Library는 에이알키트 쪽에서만 지원하는 기능으로 쓰리디 object도 인식을 해가지고 그 위치에다가 무언가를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에이알 Core와 에이알키트가 동시에 지원하는 게 에이알 Image Library라서 이 기능만 일단 사용을 해볼 거고요. Reference Image Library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 Inspector 쪽에서 Add Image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와요. 이걸 클릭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reference 이미지를 등록을 해줄 겁니다. Reference 이미지를 등록하기 위해서 저희가 인식한 이미지를 하나 가져올게요. 어, 폴더를 하나 더 만들게요. Create folder 해서 텍스처를 저장하는 폴더를 하나 만들 거고요. 이쪽에 투디 이미지를 하나 끌어올게요. Import New Asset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투디 이미지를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요. 저는 미리 준비해 놓은 Butterfly라는 이미지가 있어서 이 이미지를 가지고 올게요.
폴더에 있는 이미지를 이렇게 drag drop 했을 때도 import가 되니까 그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시 reference image library에서 텍스처를 드래그해서 drop을 해줄게요. Butterfly라는 reference 이미지를 등록을 했고요. 이 reference 이미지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 specify size를 체크를 해주시고 실제 인식될 이미지의 사이즈를 대략적으로 적어주게 됩니다. 저는 한 영 점 사 정도로 해볼게요. 그러니까 사십 센티미터인 거죠. 이렇게 하게 되면 reference image library는 다 준비가 된 거고요. AR Session Origin 쪽에 reference image library를 drag drop 해줍니다. 그리고 인식할 이미지는 일단 한 개니까 하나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butterfly 이미지가 인식이 되었을 때 나올 쓰리디 prefab을 이쪽에 올려주셔야 돼요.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를 구하기 어려우면은 에셋 스토어나 오픈마켓을 이용을 해가지고 얻어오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에셋 스토어에서 받아올 거고요. Window, 에셋 스토어를 클릭해 주시면 온라인으로 검색을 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뜨고요. 그 중에서 저는 미리 생각해 놓은 asset이 있거든요. Butterfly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있는 butterfly asset이 있어요. 이런 asset인데요. 어, 설치를 하시고 Unity에서 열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바로 Unity 에디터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패키지 매니저가 뜨면은 여기에서 import 버튼을 눌러서 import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네, 이렇게 import를 해볼게요. 이 butterfly가 import가 됐는데요. 이거를 prefab 쪽으로 옮겨줄게요. 그리고 하위에 보면은 demo scene이 있어요. 이 demo scene은 이 asset이 어떤 asset인지 보여주기 위해서 이거 판매자가 미리 만들어 놓은 씬 같은데 이런 asset이네요. 돌 위에 이렇게 나비가 날아다니는 애니메이션이 있고요. 이거를 prefab화 해가지고 저희가 사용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game object 하나 만들고 저희만의 butterfly asset을 만들기 위해서 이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시켜줄게요. 그리고 prefab 쪽에 이거를 drag drop해서 prefab화 해줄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돌은 없는 편이 좀 더 이쁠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돌을 그냥 지워줄게요. 이 필요 없는 폴더는 또 지워줄게요. 그러면 다시 이미지 tracking scene으로 돌아와서 AR Session Origin에 있는 Tracked Image prefab에 아까 만들어 놓은 Butterfly prefab을 올려줄게요. 이렇게 하고 build setting에서 현재 scene을 추가한 다음에 build를 해줄게요. Reference 이미지로 등록한 이미지를 실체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이미지를 인식시켜주게 되면은 저희가 등록한 prefab이 이미지 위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미지를 인식을 해서 object 위치를 업데이트하는 거기 때문에 이 이미지의 위치를 바꿔주면은 그 위치를 따라서 쓰리디 object도 위치가 업데이트 되게 됩니다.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